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PES 이천이십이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베타 테스트가 나왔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유월 이십사일부터, 그러니까 저번 주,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이제 칠월 팔일까지 이제 베타 테스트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플레이스테이션 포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제 여, 이런 플랫폼에서 이제 테스트 버전을 다운받아서 이제 쓸 수가 있고요. 보니까 그 PES 이천이십이가 이제 구월 달에 나온다는 이야기가 그 트위터, 공식 트위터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봤었는데 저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그걸 못 보여드리지만 구월 달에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유튜브에 PES 이천이십이만 쳐도 테스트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러면은 이제 모바일도 자연스럽게 이제 이천이십이에 대한 정보들이 조금씩 나올 텐데, 구월 달에 한다고 치면은 보통 플스나 그런 데에서 먼저 정식 출시를 한 다음에 한두 달 뒤쯤에 이제 모바일도 출시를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시월 달에서 십일월 사이 그쯤에서 이제 이천이십이가 정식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정식으로 나오기 전에 모바일도 테스트 서버를 열겠죠. 그래가지고 한 구월 달 그때쯤에 테스트 서버를 열 것 같긴 해요. 그때쯤 열어가지고 이제 미리 체험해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곧 있으면 칠월 달이고, 칠월 달이면은 이제 뭐 시월 달까지 세 달밖에 안 남은 거여가지고 사실 금방이거든요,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유로 다 끝나고 한, 한, 한 달 뒤쯤에는 그래도 좀 여러가지 이천이십이에 대한 정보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현재 여기 나와 있듯이 네, 정보들이 전부 다 여기 나와 있고, 사실 이 PES 이천이십이가 이제 엔진을 바꿔가지고 이제 좀 더 새로워진다는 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저도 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고, 모바일도 이제 나오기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기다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